안녕하세요. Slow Adapter입니다. 어, 저는 사무용으로 맥 미니를 사용하고요. 휴대폰은 이제 아이폰, 그 다음에 아이패드 이렇게 애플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어, 캘린더에 일정을 등록할 때 상대방 연락처를 조금 더 쉽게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 맥에서 사용하실 때는 여기 새로운 이벤트를 하나 생성을 하시고, 요 메모에, 아, 우선 제목을 입력해 볼까요? 테스트라고 하고, 여기 초대할 사람 추가가 있는데 여기는 이메일밖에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메모에다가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자동 완성을 눌러요. 그럼 여기 연락처가 있거든요. 연락처, 그럼 여기서 어, 상대방 연락처를 검색을 해서 이렇게 휴대폰 번호를 넣어놓으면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를 들어가 보면 이렇게 통화라고 버튼이 생성이 되면서 연결할 수 있게 나옵니다. 어, 아이패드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새로운 이벤트에서 제목 입력하시고 여기 메모에서 자동 완성을 누르시면 연락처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네, 연락처를 놓고 추가를 하시면 네, 통화 버튼이 생성이 됩니다. 네, 아이폰에서도 네, 새로운 일정 뭐 아무거나 넣고요. 메모에서 자동 완성 눌러서 연락처 네, 추가되고요. 예, 통화 버튼이 활성화됩니다.